땅보다 바다 위에 있는 시간이 긴 여자 낚율. 오늘의 보금자리 완성! 여기는 경남 진주의 한 산책로고요. 이쪽에서 대물 메기가 움직인다는 제보를 듣고 제가 또 바로 왔습니다. 이렇게 발판 좋고 view 좋은 낚시하기 편안한 곳에서 대물 메기가 나온다고? 오늘의 대상어가 될 이 민물 메기는 원투 낚시를 이용해서 잡는다고 해요. 오늘 생애 첫 도전이죠. 민물 메기 도전! 이렇게 새우, 그 다음에 돼지고기, 커다란 릴과 어찌 보면 약간 무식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원투대. 저한테는 정말 익숙하지 않은 장비인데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낚시를 시작해 볼 거고요. 오늘은 카메라 세팅 때문에 제가 조금 일찍 왔기 때문에 커피를 한 잔 준비해서 먹도록 합시다. 따뜻하다. 아, 커피를 안 넣었네. 마치 처음인 것처럼. 바늘 3개짜리 이렇게 채비가 완성됐습니다, 여러분. 짜자잔, 세팅 끝! 이제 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면 돼요. 오, 뭐야, 힘을 꽤 많이 쓰는데? 와, 이거 뭐지? 이렇게 힘을 쓰는 게 있다고, 여기에? 와, 대물이다, 대물, 진짜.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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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, 나온다. 안 끄네? 하나, 둘, 셋. <laughs> 이렇게 쉽게 잡힌다고? 짠! 여러분, 오늘의 대상어를 벌써 만났습니다. 촬영 전이었는데 카메라 세팅 끝나고 낚싯대 한 대를 던져둔 상태였거든요. 밤이 돼야 나온다고 해서 무료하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거 밤 되기 전에 시작을 해야겠는데요? 가자! 한 43cm, 4cm 정도? 메기를 잡으니 기쁨을 누군가와 나눠야 되는데? 이 사실은 엄마와 함께. 엄마, 아빠한테 메기 먹을 거냐고 물어봐.
몇 마리나 잡았어?
이제 한 마리 잡았는데?
아빠 메기 잘 먹어.
아빠 메기 좋아해?
어.
아, 근데 메기 냉동실에 넣어도 돼?
어.
알겠어. 내가 열심히 잡아가지고 메기 넣어놓을게. 오빠한테 전화해서. 야!
왜?
나 메기 잡았다?
메기?
어.
갑자기 메기?
너 메기 잡아봤어?
어.
언제?
학교 다닐 때.
아, 그래? <laughs> 알았어, 끊어.
어. 어.
응. 오, 실시.
준비 끝! 가자! 방금 입질? 네. 됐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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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, 다 와서 빠졌어. 여기 아래 턱이 하나 있는데 거기서 이제 들으려고 하는데 빠졌어요. 와, 근데 이거 너무 평화롭다, 맞지? 루어 낚시는 한 마리를 잡기 위해서 낚싯대에서 손을 뗄 수가 없고 계속 낚시를 해야 된다면 원투 낚시는 너무 여유로워요. <laughs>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 내가 할 수 있는 건 기다리는 것뿐. 한 번만 만져보자. 아, 싫어.
이리 가운데 입지. 왔어 그는. 왔어 그는. 그래 저 고기 봐 고기 고기.
짠! 드디어 또 한 마리 왔습니다, 여러분. 또 잡았지! 야간 작업을 위해서 이렇게 케미라이트 착용을 하겠습니다. 뭐야, 이게 왜 이렇게 바빠? 야, 이거 앉아서 소통할 수 있는 낚시 맞아? 둘 다 뜯고 왔어요. 저는 이게 어떤 낚시로 생각을 하고 왔냐면 앉아서 평화롭게 이제 한 마리씩 한 마리씩 그렇게 건지는 낚시인 줄 알고 제가 오늘 목표를 두 마리로 잡고 왔는데 입질이 너무 자주 들어와요. 왔어! 잡았지! 지금 거의 뭐 쉴 시간이 없을 정도로 입질이 계속 들어오거든요? 여기 강에 물고기가 엄청 많이 사나 봐. 뭐야 이거 커, 커, 커. 야, 여기 앞까지 왔어 벌써. 아, 잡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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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메기는 금어기나 방생치상이 없대요. 저희 부모님이 좋아하신다니까 탕거리를 딱 잡아가도록 할게요. 오늘 마침 메기가 또 잘 나오네요. 이제 좀 원투 낚시 하는 것 같다, 맞죠? 깜짝이야. 이제서야 약간 내가 생각했던 그 원투 낚시의 이미지. 아까 너무 바빴어. 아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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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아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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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. 아, 뜨거워. 이제 내 거야.
뭐야? 이게 메기가 한 마리 나왔는데 이게 메기가 맞나요? 황금 색깔인데? 이게 뭐야? 얘 살려주자 일단. 죽으니까. 저희 시청자분들이 황금메기래요. 아, 내가 썸네일을 황금메기랑 찍었어야 되는데. 나는 뭐 그런 쓸데없는 자본 줄 알았지. 시간을 되돌렸으면 좋겠다. 이 귀한 순간이 다시 오지 않는 법인데.
황금메기 많다.
아, 여기 많아요?
네.
아, 진주강에도 황금메기가 많구나.
오, 끌어간다, 확 끌어간다, 확 끌어간다, 확 끌어간다.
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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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생각보다는 작네? 가벼워. 와, 또 잡았다. 짜잔! 아홉 수째요. 와, 아무리 봐도 아까 그거 황금메기랑 똑같이 생겼네? 그거 진짜 메기였구나. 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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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, 커, 커, 커. 와. 그리고 시작! 큰 거 잡았지. 요건 한번 센치 재볼게요. 대략 45cm 정도 나와요. 11마리! 한 마리 추가요. 여기 또 한 마리요. 이거 이씨. 짜잔. 잡았다. 라스트! 왔다, 왔다. 빨리 집에 가자. 나이스! 목표했던 15마리를 채웠습니다. 집에 가자, 이제. 집에 가자, 우리. 오늘 메기 진짜 많이 잡았다, 여러분. 우와, 이게 가지고 이제 집에 한번 가볼까요? 우와, 우리 아빠 진짜 뿌듯해 하겠는걸. 총 16마리를 잡았고요. 한 마리는 그 황금메기도 잡았는데 살려줬었네. 희귀한 애라던데. 오늘 저는 메기낚시 처음 해봤었는데 생각보다 입질도 너무 많고 너무 재밌었습니다. 이런 또 메기를 또 대상으로 잡는 건 처음 알았네요. 다음번에는 메기가 루어 낚시도 된다고 하니까 루어도 준비해가지고 또 색다른 컨텐츠를 준비해보도록 할게요. 현재 시간은 새벽 4시. 이제 꿈나라 가야겠어요. 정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안녕.